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누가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누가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기록한 성경인데 특별히 수신자가 있습니다. 데오빌로라는 사람입니다. 누가가 첫 번째 책을 지은 것이 누가복음이고요. 누가가 두 번째 책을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첫 번째 책에 이거 누가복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에게 첫 번째 책을 보내고 나서 누가복음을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어서 사도행전 두 번째 책을 보내는 것입니다. 약간 좀 이런 배경을 알면 읽을 때 좀 느낌이 더 오시겠죠? 한 절씩 돌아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싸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같이 읽겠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어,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에게, 그 처음 온 분들에게 교회가 좀 낯설다, 좀 이상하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이제 성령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왠지 성령 하면은 이단, 사이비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어, 잘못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좀 이상합니다. 야릇합니다. 아, 이거 이상한 교회 아니야? 라고 좀 생각을 해서 좀 낯설고 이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에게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주기적으로 내가 좀 어, 교회가 좀 낯설다, 이상하다고 느껴질 때가 오는데요. 그때가 언제냐면요, 여름 수련회 때, 겨울 수련회 때, 그리고 어른들 같은 경우에 뭐 청년년 이상으로는 봄맞이 부흥회, 그리고 가을 대부흥회 이런 거 할 때 어, 좀 이렇게 낯설어요. 예수 잘 믿다가도 좀 낯설어요. 그래가지고 어, 보통 이렇게 중고등부 때부터 그게 나타나죠. 그게 싫어요. 그게 싫어서 수련회를 가기가 싫어요. 나, 내가 거기 가면 내가 굉장히 이방인처럼 느껴지는 거죠. <laughs> 내가 여기 소속된 줄 알았는데 내가 전혀 여기 소속된 사람이 아니었나라고 느껴져서 수련회하는 게 싫고, 청년들 특별히 싫고, 어른들 중에서도 교회 잘 다녀요, 부흥회 한번 오세요 하면은 어, 이상해 하면서 싫어요. 낯설어요. 그게 낯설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라고 느껴질 때, 또 예수님을 또 잘 믿고 있었던 사람들도요, 아, 내가 성령을 다시 받아야 되나? 나한테 성령이 안 계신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나, 나 좀 제대로 된 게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성령 하면 낯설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나 믿어왔던 사람이나 교회에 처음 온 사람이나 성령 하면 좀 낯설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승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약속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사 절이고 오 절 그리고 팔 절입니다. 한 절씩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읽는데요. 사 절 먼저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팔 절은 좀 떨어져서 나온 얘기입니다. 문맥으로 이어지지 않아요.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약속에서 한 가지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이단이나 사이비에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님을 우리가 그 말씀대로 잘 배우면 문제가 없어지겠죠.
그죠? 바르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성령님에 대해서 가르치신 말씀 몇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어떻게 또 똑같이 이십육 절이에요? 신기하죠? 어쨌든 이십육 절 먼저 십사 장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요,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세요. 십오 장 이십육 절 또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령님은 하시는 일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종합해서 한마디로 하자면요, 성령님은요, 선생님이세요. 성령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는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신 성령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를 믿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전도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좋은 선생님이시죠. 그래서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고, 요한복음에서 이 말씀을 하시고, 사도행전, 오늘 읽은 본문 사도행전, 복음서 끝나고 그 다음이잖아요. 사도행전 오늘 일 장 팔 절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른 얘기가 아니거든요. 같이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그죠? 똑같은 얘기죠. 예수님의 말씀을 종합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또 깊게 묵상해보고 성경 전체에서 성령님의 일하심들을 보게 되면요, 성령님은 전면에 나오지 않으세요. 무대의 주인공으로 성령님께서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냐면요, 그 무대의 주인공에, 온 세상의 주인공에 누구를 드러내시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일하심이다, 뭐 성령의 역사다, 성령 집회다라고 한다면, 정상적이라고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드러나야 그게 바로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제가 성경에 근거해서 말씀드렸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리고 성령님은요, 그래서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이것도 우리가 방금 전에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 십오 장 말씀을 봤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에 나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성령님에 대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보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한 구절을 발췌해서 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 말씀도 번갈아 가면서 읽을 텐데요. 어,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십사 절 읽어주십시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또 그는
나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아, 이 말씀 굉장히 특이하죠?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은데요. 누가요? 성령님이. 성령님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라고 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일관된 표현이죠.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을 영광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드러내시고 예수님을 영광되게 하십니다. 이 말씀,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을 따라서 보면요, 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님이라는 말보다 예수님이라는 말을 더 많이 듣고 알게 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직접적으로 적용을 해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복음을 들을 때마다 누가 일하고 계신 건가? 성령님께서 이미 뒤에서 계속해서 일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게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저도 사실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어려서 교회 다닐 때 이 성령님이란 분을 수련회 가서나 아니면은 뭐 부흥회 때만 경험하는 줄 알았습니다. 저에게도 어떤 신비한 일이 낯설거든요. 그래서 이박 삼일 수련회 간다고 할 때요, 은근히 좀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려서부터 교회 다녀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수련회 하면은 수련회 준비 기도하거든요. 한 한 달 정도, 길게는 한 달 정도 하는 데도 있고, 뭐 짧게는 일주일 정도 하는 데도 있고, 기도하면요 벌써 그때부터 완전 완전 이렇게 막 기대감을 불어넣어요. 이번에 가서 은혜를 받아야 된다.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때까지 성령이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laughs> 어, 이 말도 약간 조금 이해를 잘해야 되는데. 음. 어, 그래서 저도 아, 이번에 가서 뭔가 받고 와야지 라고 이제 기대를 하면서 뭔가 받고 와야지. 여러분, 그 뭔가가 대부분 어떤 거였나요?
이번에 가서 뭐 받고 와! 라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 그래요. 방언이에요, 방언. 대부분 다 이거 얘기해요. 방언 받아라. 방언 받아야 된다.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그렇게 한번 이제 중고등부 수련회 갔다가 어 이제 기대를 했죠. 또 긴장도 했죠. 그래서 열심히 이제 기도하면서 내가 이번에 뭔가를 받아야 돼라고 긴장을 하다가 긴장을 하다가 너무 긴장을 해서 배탈이 났습니다. <laughs> 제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어서 <laughs> 긴장하게 되면은 아, 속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박 삼 일 수련하는데 첫째 날인가 둘째 날인가 거의 바로 배탈이 났어요. 근데 배탈이 났는데 난 이대로 갈 수가 없다. 아, 이대로 갈 수 없다. 뭔가 받으러 왔는데 아, 이대로 그냥 갈 수는 없다. 그래서 버티고 버티다가 나는 갈 수 없다. 버티고 버티다가 어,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만 엄청 고생시켰죠. 교회학교 선생님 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수련회 왔는데 여름 성경학교 하는데 애가 아프면요, 이거 엄청 신경, 신경 쓰여요. 물론 아파서 잘 돌봐줘야 되지만 뭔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가 없어. <laughs> 얘 때문에. 그 사람이 저였어요. 예, 그 사람이 저였어요. 모든 진행을 어, 힘들게 하고, 예, 그렇게 했던 사람이 저였는데 결국에는 엄청 선생님들 고생시키고 나서 교회 봉고차 아시죠? 그 다들 좀 타보셨을 만한 그, 그, 그 긴 거, 그, 그 옛날 그거 뭐예요? 긴 거 한 십오 인승 타는 거, 그거 거기에 실려가지고 어, 집에 거의 뭐 죽, 거의 죽다시피 해서 이제 이러고서 이제 집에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엄청 놀라셨죠. <gasps> 수련회 보냈던 애가 이, 이 모양이 돼서 왔다. 이게 뭐, 뭐예요? 이게 덕도 안 되고, 어? 어, 엄마, 엄마 믿음도 약하신데. <laughs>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주시는 선물과 능력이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그 후에 몇 년 후에, 몇 년 후에 방언 받았어요. 어, 저 지금도 방언 기도하잖아요. 받았어요. 그런데 성령님을 신비한 능력으로만 생각하면요, 오해하게 돼요. 거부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이 말씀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종합하자면은, 다시 한번 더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성령님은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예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신비한 능력이나 파워나 뭐 어떤, 어떤 신비한 천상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늘상 해왔던 삶의 자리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늘상 같이, 같이 계셨던 분이세요. 곁에 계셔서 도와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걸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요, 성령님은 마치 좋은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처럼 우리를 따뜻하게 가르쳐 주시고 다가오시고 안아주시는 그런 분이 성령님이세요.
자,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너무 거부감을 가지지 마세요. 무서워하지도 마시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원래 우리 곁에 계셨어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실 뿐이시지. 왜냐하면 그분은 예수님만 드러내시니까. 제가 전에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티비에서 자, 봤던 장면인데요. 한 중년의 여성분이셨습니다. 어, 이름이 최순임 씨예요. 최순임 씨라는 여성분. 뭐 티비에 나왔으니까 제가 공개해도 상관없겠죠. <laughs> 어, 티비에 나왔으니까. 근데 이분이 어, 중년의 여성분이신데 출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자전거를 배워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당땡 마크 아시, 마켓 아시죠? 거기다 올렸어요. 근데 그랬더니 이제 티비 프로그램에서 요거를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이거를 유재석 씨랑 연결을 해준 거예요. 아시죠? 다 유재석 씨. 저만 아는 거 아니죠? 다 알고 있어요. 유재석 누군지 아시죠? <laughs> 네. 유재석 씨랑 연결을 해줬어요. 그래서 유재석 씨가 이 최순임 씨한테 자전거를 가르쳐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석 씨가 이제 어, 그 자전거를 뒤에서 계속 잡아주면서요, 이렇게 계속 말을 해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잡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에이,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다 돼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하면 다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 수님 씨가 좀 타다가 조금 이제 이게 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전거를 조금씩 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조금 타는 것 같다가 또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 어이쿠 하면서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재석 씨가 또 와서 이렇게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또 말을 해줘. 위로를 해주는 거죠. 지금 왜 그런지 아세요? 아, 모르겠어요. 지금 마음이 좀 조급해서 그래요. 천천히 다시 한번 해봐요. 하면서 또 위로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 동안 이 운동장에서 몇 시간 동안 어, 재석 씨가 우리 수님 씨가 탄 어, 자전거를 뒤에서 계속 잡아주다가 어느 순간 손을 탁 하고 놓습니다. 아시죠? 자전거 다 타보셔서 탁 하고 노는데 그 큰 운동장에 한 반 바퀴 정도를 크게 한 바퀴로 돕니다. 그 재석 씨가 손을 놓고서 저 멀리서 박수 이렇게 치는 거예요. 우리가 세 발 자전거 타고 네 발 자전거 타던 그 어린 시절에 처음으로 두 발 자전거라는 걸 탈 때 전혀 다른 세계에 들어가는 낯섦, 이상함을, 어려움을, 두려움을 느꼈던 그 어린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다 있으셨죠? 아, 저는 그랬어요. 저는 두 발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에 있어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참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죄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회개하라고 하는데 뭘 회개해야 되는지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살던 지금 살던 세상과 전혀 다른 세상을 맞이하는 느낌? 이런 낯섦, 어려움, 이상함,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나 혼자 아등바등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했지만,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내 곁에서 늘 도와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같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자, 이 말씀에 다시 보시면요, 맨 첫 번째 글자 보혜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보혜사는요, 성령님의 별명입니다. 근데 이 보혜사라는 말의 원어, 그리스 말은요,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인데요. 이거 설명을 하자면, 설명만 기억하시면 돼요. 파라클레토스는 기억 안 하셔도 되고요. 파라, 곁으로, 클레토스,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합하자면요, 곁으로 불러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곁에서 돕는 자라는 뜻을 가진 게 보혜사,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원래 어떤 뜻으로 실제로 쓰였던 단어, 그 당시 그리스 문화권에서 쓰였던 게 뭐냐면요, 변호사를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상담자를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조력자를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께서 곁에서 도와주십니다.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들다가 아, 좀 어려워, 힘들어, 고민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상담자가 되어주십니다. 우리 곁에서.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우리 힘만으로 할 수 없던 걸 너무 잘 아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우리에게 곁에, 우리 곁에서 힘을 주시는 조력자, 힘을 도와주시는 분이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사도행전 일 장에 나타난 우리 제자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들 육 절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인데요. 육 절 먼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예수님은요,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부터 회개하라, 뭐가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처음부터 그 얘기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나서 사도행전 일 장 우리 같이 읽었던 본문에서 우리 오늘 읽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뭐 말씀하셨냐면요, 하나님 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도 무슨 나라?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우리가 지금 식민지 지배하는데 우리나라 지금 회복할 때가 지금 이때입니까? 라고 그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자들은요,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와, 이거, 이거 진짜 엄청난 사건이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걸 딱 드러내면은 게임 끝나는 거예요. 로마고 뭐고. 다 예수님 앞에 엎드리겠죠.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면 된다라는 그런 실제적 정치적 군주의 모습을 생각을 했다고요. 그걸 기대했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늘로 슝 하고 올라가 버리세요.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제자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제자들의 생각과 전혀 다른 이 모습을 볼 때 제자들이 하늘을, 아, 뭐야? 다시 내려오시나? 예수님 빨리 내려오세요. 알겠어요. 하늘 날 수 있다는 거 알겠어요. 그만 내려오셔도 돼요. 뭐야, 왜 안 내려오셔? 어디 가셨어? 이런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제가 삼 주 전에도 설교에서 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진짜 그러니까 누가 봐도 실패예요. 어, 어떻게 마지막 순간까지 이럴까? 절대 두발 자전거라는 세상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 두발 자전거를 절대 탈 수가, 탈 수 없을 것 같은 사람, 매일 넘어질 것만 같았던 그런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통하여서 그분의 구원의 계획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셨을까요? 너무 놀라운 것은 이천 년이 흘러서 저 먼 나라 동방의 조선 땅에, 이 한국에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생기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을까요? 그 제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을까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들 통해서 말이 안 되는데? 우리가 팔 절 말씀, 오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같이 보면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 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그러나 그러나 성령이 너에게 내리시면 땅 끝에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사람이 보기에는 더디게 보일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제자가 제자답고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곁에서 도우시는 성령님. 너희는 그렇지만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원하셨고 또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이 제자들은요, 끝까지 하늘만 멍하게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장면, 오늘 본문에서 읽지 않았지만 그 다음 장면까지 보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천천히 처음부터 끝까지 이름이 나열되는데요, 우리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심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아멘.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심당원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여자들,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예수님의 동생들까지 함께 기도에 힘썼습니다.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시는 그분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은혜입니다. 나를 도와주신 분이 곁에 계셔서 그분한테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 나의 나약함이나 자존심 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이 곁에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진리로 인도해 주신 성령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오늘 지금 이 말씀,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가 또 멀리 떨어졌지만 각자 집에서 예배드리는 그 공간에 내 마음에, 내 옆에 지금 우리를 위해서 함께 곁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천 년 전에 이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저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십시오. 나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십시오. 도와주시는 그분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은혜 받은 자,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이 오늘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곁에서 도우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방황할 때도 늘 곁에서 도우시는 우리 성령님, 주님께 기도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십시오. 어둠 속에서 빠져나와 밝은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